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개인적으로 오늘 영상을 굉장히 육 개월 동안 손꼽아 기다렸어요. 육 개월을 기다려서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합니다. 제가 그동안에 겪어왔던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얘기를 나눌 거고요. 저하고 똑같은 상황인 분들이 굉장히 많고 저보다 또 더 심한 분들도 많고 그리고 주변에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이런 상황들에 놓여 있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저는 한 칠 년 전에 무릎이 갑자기 통증을 일으키면서 퉁퉁 붓고 물이 차서 염증을 일으켜가지고 굉장히 극심한 고통을 받아왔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그냥 그 물 찬 거만 마르거나 물을 빼면 통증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서 무릎이 관절이 이제 그때부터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을 했던 거죠. 당시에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정말 진짜 삶의 질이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아, 나는 이제 사회생활이 끝났다라고 절망적인 생각을 할 정도로 깊은 슬픔에 빠져서 한 삼 개월 정도를 지냈었거든요. 희망이 안 보이더라고요. 왜냐면 일단 무릎의 통증이 너무너무 아파서 밤마다 울게 되고 어, 물을 빼보기도 하고 연골주사도 맞아보고 이렇게 했는데도 빨리 회복이 안 되고 저녁마다 또 따뜻하게 이렇게 또 팩을 또 이렇게 올려놓고 하고 그랬는데도 정말 안 되더라고요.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그랬는데 제가 원하는 희망적인 대답을 그때 얻지 못했어요. 그냥 대대로 할머니 때부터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이 나이 먹었을 때 무릎 연골이 망가지는 거를 그냥 부모 때부터 내가 보고 살았기 때문에 아, 나도 우리 엄마가 고통받았던 그걸 그대로 내가 이렇게 이제부터 시작인가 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 그래서 병원을 세 군데를 갔었는데 이제 연골 주사를 맞으라고 하고 물을 빼라고 하고 그리고 약을 준 게 진통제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물을 한번 뺐는데 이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물을 빼도 통증이 잦아들질 않아요. 정말 너무 슬펐고요. 그리고 또 연골 주사를 세 번을 맞았거든요. 처음에. 근데 이 연골 주사라는 게 스테로이드라는 이 성분이 조직을 오히려 손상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뇌를 손상시킬 수도 있다고 해서 자주 맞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미련하게도 한 오 년 정도는 보조제를 먹지 않고 병원에서 주는 진통제를 먹으면서 그냥 그렇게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견뎌왔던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날이 굳거나 습하거나 이러면 무, 무릎이 정말 진짜 너무나 아파요. 그리고 연골이 한번 망가지고 나면은 재생이 되는 게 아니고 한번 망가진 연골은 다시 되돌아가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이미 망가진 거는. 그래서 지금 현재 내 무릎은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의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에요. 지금부터 연골을 보호할 수 있는 보조제를 함께 섭취를 하시면서 조금 더 관리를 해 가시면서 적절한 운동을 하시면서 이렇게 생활하시는 게 어, 연골에 대한 아픈 거를 조금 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무릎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일단 오금이 굳어요. 오금이 굳고 다리를 쭉 이렇게 펴게 되면 일자로 이렇게 쫙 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오금이 굳으면서 오금 있는 데가 이렇게 들떠요. 그래서 거기를 쭉 펴려고 그러면 굉장히 통증이 심하면서 안 펴지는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일상생활이 일단 힘들고, 왜냐 바닥에 앉을 수도 없고 다리를 꼬부릴 수도 없고 그냥 쭉 펴고 앉아야 되는데 허리가 또 그러면 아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힘들고, 특히나 가장 통증을 많이 느끼는 거는 아침에 일단 자고 일어나면 진짜 무릎이 딱 굳어가지고 뻐근하면서 통증을 일으키면서 겉, 발바닥이 엄청 저리고 아프고 걷기가 일단 불편해져요. 그래서 또 운동을 한다고 또 쪽 적절한 운동을 조금만 하면은 그러면은 그냥 막 거기가 막 불난 것처럼 막 후끈후끈 하면서 막 와락와락 와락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쑤셔요. 그 안에서 막 통증을 일으켜요. 그러면 느끼는 감정이 공포스럽고 무섭고, 야, 나 이러다가 내 무릎 이거 잘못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아주 극심한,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또 느끼고 싶지 않은 그런 통증을 유발하거든요. 이거는 정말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진짜 힘든데, 육 년, 칠 년 막 이렇게 시간이 가게 되면 이제 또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계단을 올라갈 때, 계단을 올라갈 때 뚝뚝뚝뚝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면 뼈와 뼈가 부딪히면서 지금 손상을 입히면서 닳고 있다라는 증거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또 극심한 통, 그 공포감에 사로잡혀서 아우, 내가 뭐라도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엄마 때부터 이모 때부터 저희 언니들 때부터 보면은 다리를 정말 질질 끌고 가셔가지고 병원에 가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갖다가 한 방 딱 맞고 다리를 걸어서 나오시는 분들을 저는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런데 일시적으로는 도움이 되지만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이전보다 더 극심한 통증을 느껴서 병원을 또 찾아서 그걸 또 맞고 이거의 연속이면서 나이를 먹다가 한국 나이로 평균 육십오 세면 무릎 수술들을 그렇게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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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결국은 무릎 수술까지 가는 건데, 나이를 먹어서 수술을 하면 회복도 늦고 뼈가 좋아진다고 생각하지만 통증으로부터 고통받는 분들을 저는 주변에서 너무너무 많이 봐왔거든요. 제가 먹었고 현재 일 년 동안 지금 먹고 있는 캐나다인들이 사랑하는 관절 보조제입니다. 일단 연골을 보호하고요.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요. 그리고 관절 기능 회복을 위해서 특별히 개발된 프리미엄 관절 건강 제품이에요. 캐나다에서 제조됐고 고품질의 상어 연골과 콜라겐, 히알루론산, 글루코사민 등 관절 건강의 필수 성분을 최적의 배합을 해서 여기다가 넣은 제품이거든요. 관절과 연골을 강력하게 보호하는 어, 관절 보조제예요. 저는 작년 사월부터 먹기 시작했거든요. 어, 먹기 전에는 당연히 무릎에 통증이 심했고요. 무릎이 뻣뻣했고 이런 여러 가지 질병들을 가지고 있었고요. 어떻게 해서라도 통증을 조금 완화시키려고 정말 가진 운동을 다 했었거든요. 근데 운동도 무서운 게 너무 무릎이 아픈 사람은 무리한 운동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정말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걷기도 하고 무릎도 폈다 오므렸다 하고 까치발도 뛰었다 하고 막 여러 가지 운동들을 병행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갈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거 먹기 전에 다른 보조제를 저는 거의 이 년 정도를 먹었었거든요. 그렇게 먹었고, 그리고 이제 캐나다 보스웰리아를 알게 되면서 제가 캐나다 제품을 선택을 했는데요. 선택했을 때는 여러 가지의 이제 이유가 있었어요. 저한테 이걸 추천한 것도 있었는데요. 관절 보조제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핵심 성분으로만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연골 재생 및 보호로 히알루론산과 콜라겐이 연골을 조금 탄력 있게 해주고 보호하면서 부드럽게 해주는데 역할을 해요. 염증을 좀 완화하는데 일단 내가 통증을 덜 느끼니까 일상생활이 일단 즐겁고 통증이 감소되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캐나다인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연골 보조제인데 저희가 작년 십일월부터 이거를 눈꼽아 기다렸는데 솔드 아웃되고 매진돼 가지고 제품이 없어서 제가 소개를 못 해드려서 이번에 새롭게 생산하면서 바로 항공으로 저희 국내에 들어와서 이제 소개를 하게 됐어요. 관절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글루코사민과 상어연골 성분이 관절을 좀 부드럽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데요. 제가 처음에 이거 소개받았을 때는 대표님께서 제, 토, 제 얘기를 들어보더니 굉장히 심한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추천을 주시면서 한 통을 보내주셨어요, 처음에. 근데 이제 먹어봐라, 한 일주일 정도면 통증이 많이 좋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이게 먹다 보니까 개인차가 약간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달, 두 달에는 효과가 없더라고요. 아, 관절을 보호하는 보조제니까 내가 열심히 챙겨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사 개월, 오 개월 넘어가기 시작을 했던 거죠. 먹으면서 사 개월 차가 딱 넘어가고 나니까 이전에 내가 받았던 이 무릎의 그 통증을 잊혀진 거예요. 내가 나도 모르게. 그래서 그 전에 내가 통증을 느꼈다라는 걸 잊어버리고 있더라고요. 한 사 개월 넘어가면서부터 개인차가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 개월 정도 지나고 나니까 관절이 일단 부드럽고 뻐근함이 덜하면서 일상생활에서 내가 통증을 잘 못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무리하게 힘을 주거나 이럴 때만 살짝살짝 느끼고 정말 어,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캐나다 제품을 선택한 것 중에 또 뭐가 있냐면 가격이에요. 이제 보스웰리아를 먹어보려고 이렇게 홈쇼핑이나 또 네이버나 쿠팡에서 제가 검색을 좀 많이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식약처에 인증되어 있는 제품 중에서 보니까 가격이 후덜덜한 가격이라서 또 아우, 이게 한 번 먹고 말 게 아니라 이거는 보조제라서 계속 먹어야 되는데, 이제는 저는 관절 보조제 없으면 저는 이제 무서워서 이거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저는 이미 만났고 일상생활을 너무 즐겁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안 먹으면 제가 견뎌낼 재간이 없어요. 이제 자신이 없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먹기에는 가격이 진짜 부담이 되는 거예요. 십이 개월도 아니고 십 개월분이 삼십오만 원 정도를 하는 거예요. 일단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아, 장기적으로 먹기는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됐어요. 이 보조제 같은 경우는요, 일단 가격이 들쑥날쑥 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얘는 십 개월이 아닌 십이 개월, 일 년분이에요. 한 통으로 되어 있고 삼백육십 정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알을 보여드리게 되면 알은 보스웰리아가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요렇게 알이 조금 커요. 그런데 이렇게 커요. 우리가 목젖이 또 나이를 먹으니까 이것도 또 작아졌잖아요. 목 넘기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런데요, 어렵지 않고요. 얘를 입에다 넣고요. 그냥 한 번에 부드럽게 쑥 넘어가요. 그래서 걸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쑥 넘어가거든요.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서 무릎을 우리가 보호하는 거예요. 아침에 식사를 하신 다음에 일상생활을 하기 전에 하나를 먹고, 아니면 아침에 먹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녁에 식사를 하시고 하나를 드시고 주무시게 되면 다음 날까지 쭉 이어지니까 그렇게 섭취를 하시면 되거든요. 관절 기능 향상을 위해서 글루코사민과 상호 연골 성분이 관절을 좀 부드럽게 해요. 그래서 먹으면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은 어, 알게 되실 거예요. 나이가 막 어, 육십 살이 넘었어도 우리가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아요. 이제서 시간이 조금 났는데, 이제 마음의 여유가 조금 생겼는데, 여행도 가고 싶고 가족들하고 또 가고 싶고 손자 손녀들 손잡고 또 아이들이 어디 가자고 하면 자신 있게 따라 나설 수 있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통증이 있으면 그런 거를 못해요. 그래서 저는 저희 살아, 엄마가 살아 계신다고 그러면 그 통증을 그렇게 오랜 시간을 끄시다가 돌아가셨는데 너무 아쉬운 게 가격에 이런 좋은 제품이 나왔으면 엄마랑 나랑 꾸준하게 섭취하면서 건강한 노년의 생활, 생활을 이렇게 삶을 즐겁게 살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너무너무 남아요. 그래서 우리라도 부모로부터 내려오는 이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 무릎은 이미 손상되면 돌아올 수 없으니 손상되기 전에 관리하시는 관절 보조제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 꼭 드셔야 돼요. 정말 꼭 드셔야 되고요. 저처럼 이미 망가졌지만 그래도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안 먹을 수 없잖아요. 우리가 위도 상하고 몸에 좋지 않은 진통제에 의존하는 거랑 보조제를 먹으면서 조금 관리를 하는 거랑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진통제 잘 듣는다는 진통제 있으면 그 진통제를 갖다가 그 먼 데까지 가서 삼 개월치씩 막 이렇게 타다가 그거에 의존하는 이런 삶을 부모님들이 살았다면 우리는 똑같은 통증을 느끼지만 조금 더 덜 느끼면서 통증, 관절을 조금 보호하면서 연골을 보호하고 통증을 완화시키면서 뼈 건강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보조제는 정말 필수 중에 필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무릎 관절을 더 건강하게, 더 자유로운 통증 없는 그런 삶이 정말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에서 함께 먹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랑 무릎 관절 보호제 보스웰리아 정말 함께 먹고 싶고요. 진짜 좋고요. 그래도 여행도 가고 또 뛰기도 하고 보조제 먹고 적절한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삶을 행복하게 사는 게 얼마나 기쁨인지 몰라요. 저같이 고통받는 분들도 무릎 아파서 주무실 때도 걸으실 때도 서 있을 때도 통증으로부터 조금이나마 우리가 해방되는 그런 통증 없는 삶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여러분들한테 보스웰리아를 소개를 해드리고요. 유통기한은 삼 년이고요. 캐나다 현지에서 항공 타고 우리나라에 옵니다. 가격은 여러분들이 현지에서 먹는 가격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저희가 공고를 진행하게 됐고요. 국내에서는 이런 할인을 할 수가 없는데 캐나다에서는 일 년분이 이십이만 원이에요. 해외 배송료가 전혀 없고요. 국내 배송료만 오천 원이 붙어서 이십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것도 부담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카드로 결제하셔도 되거든요. 요 밑에 자막에 제 핸드폰 번호가 나갑니다. 요 핸드폰 번호로 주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배송은 캐나다 밴쿠버에서 오기 때문에 삼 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번 먹고 말 게 아닙니다. 우리는 꾸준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할인폭이 큰 최고의 프리미엄 제품을 우리가 먹어야 꾸준하게 관리하면서 무릎을 보호하고 이렇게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스웰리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캐나다 제품 너무너무 좋습니다. 공고는 한 번도 진행 안 했지만 열다섯 분 정도가 잘 드시고 계시고요. 재구매를 해서 꾸준하게 지금 저랑 함께 섭취하시고 지금, 어, 통증이 많이 좋아졌다고들 하시거든요. 제가 의사도 아니고 약사도 아니지만 저의 아픈 사례를 통해서 먹고 인증한 캐나다 제품 여러분들 믿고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